서울의 4경주 국산 5등급 암말경주 힘차게 출발했습니다. 안쪽 말들이 빨랐습니다. 3번 팬시팬츠와 1번 불의 여왕 두 마리의 빠른 출발. 안쪽에서 1번 불의 여왕이 선두 자리를 노려나고 있습니다. 바깥쪽에서도 공격적인 행보를 보이고 있는 9번 베스트 천상과 12번 쇼메이커가 선두권 합류하면서 1번 불의 여왕이 안쪽에서 반마신 앞서고 9번 베스트 천상이 2위, 12번 쇼메이커가 3위, 안쪽에 3번 팬시팬츠가 3, 4위권 접전 속에 이제 3코너 중반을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선두그룹 4마리 뒤쪽으로는 5번 스페셜 스토리와 7번 매직 플랜, 바깥쪽을 도는 8번 런던 퀸이 중간 그룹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하위권에는 2번 대구녹과 11번 프리마니케, 가장 뒤쪽 10번 쇠와꽃이 뒤쫓으면서 이제 4코너를 돌아 직선주로에 접어들기 시작합니다. 기대를 보는 1번 불의 여왕과 바깥쪽 도전에 나오는 9번 베스트 천상 두 마리의 격차 바마시자 지켜주고 있습니다. 안쪽에서는 3번 팬시팬츠가 계속해서 격차를 좁히면서 세 마리의 3파전 알 수 없는 혼전입니다. 가장 안쪽에 3번 팬시팬츠가 바깥쪽 말들을 따돌릴 듯, 그러나 바깥쪽 말들도 만만치 않습니다. 3번 팬시팬츠와 바깥쪽 1번 불의 여왕, 9번 베스트 천상 두 마리의 2, 3위 싸움에서 다시 안쪽 치고 나오는 10번 쇠와꽃, 이번 경주 추입으로 준우승까지 올라옵니다. 3번, 10번, 9번. 3번 팬시팬츠를 앞세우고 10번 쇠와꽃, 여기에 9번 베스트 천상 3마리 앞서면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 3번, 10번, 9번 3마리 앞섰던 1200m 4경주, 많은 기대를 모았던 1번 불의 여왕은 초반부터 마지막